그치? <laughs> 먹어. 어?
And just a kid growing up in a small town. All I ever really needed was my crew around.
그 이유는 얘가 안 하기 때문이잖아. 근데 언니 세상 자기 영광 이제 사진
와, 얼굴 나오게. <laughs> 와, 얼굴 나오게 예쁘게. 뽐삐야, 그 네가 한 거야? 나 이거.
나야, 이거 하트.
랑 선생님 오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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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뻐라. 다리가 8야.
에이.
다래끼가 있는 거.
원래 안 그래도 아까 사진에서도 안 그런 것 같더니.
Anniversaire, joyeux anniversaire, joyeux.
Of Korea, followed by the national anthem of Egypt.
To welcome you all to this special celebration.
Play of the Korean violinist.
어. 못 알았네. 끼르 파트릭.
기회를 먹구나.
이거 벌레다.
뭔가 이렇게?
또 되게 현대적이야. 괜히 만졌다가 또 안 되는 거 같아. 봐. 안녕. 뭐 만들었어 오늘?
이거는 내가 베이스가 있어가지고 만들었는데 이건 총 같은 거.
이슬이 내리네.
무겁네. 다음에 이렇게.
다음에는 이렇게.
What about Louis? Who does Louis play with in the morning?
언니.
할로윈이지. 와, 리오.
배우? 뭐야? 야한 거야?
어?
<laughs> 그린 거야?
이건 괴물인데 근데 눈
응. 영훈이랑 똑같이 생겼다. <laughs> 자, 다녀와. 음식 나왔구만. 동유럽 음식.
어?
안 먹.
CF가 이거
니 혼자 때렸어.
항아 머리 발차기 했어.
니 혼자 때렸어.
항아 머리 발차기 했어.
니 혼자 때렸어. <laughs> 맞는데.
여기 좌회전이 안 되는 거네?
아니야.
알겠어.
이 아이덴티티가 굉장히 애매하지? 동해. 빨리 빨리 와. 이제 먹어. 어? 빨리 빨리 들어가야지. 기도하자. 빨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와. 만든
방금 했어.
거야? 위에 뭘 뿌렸나?
감자 케이크.
Sprinkle?
감자야, 감자.
영훈이가 가자.
다 끝났어.
<laughs> 오. 알겠어?
응.
우리도 많잖아. 그래가지고 계속 주는데 걔네들한테. 내 주는데. 엄마,
오늘은 하와이안 로코모코가 나온대. 라따뚜이랑 라따뚜이가 나온대.
안 나왔는데?
<laughs>
그래서 걔가 그 진술서를 썼는데 그 진술서에서 얘가.
아, 야야. 비가 너무 많이 와.
<laughs>
<laughs> 보여줘?
찍어.
움직이지? 구겨졌어.
이거는
흑마술이랑 이건 뭐야?
안 되겠다. 여기다가 공격, 이 마법을 이쪽으로 토스, 토스.
나도 해야지.
아, 막아! 빰빰빰빰빰빰. 따단딴
여기 있다.
가자 빨리 아들. <laughs> 쏘는 거야 그 위에다가.
아니야.
비가 하루 종일 오네. 어머나 빨리 와. 늦었다 늦었다. 출발. 응, 아줌마는 잘 지냈어?
잘 지내는 그랑 또.
거기?
얘 들어가지도 못해.
아니, 근데 지우진 않아. 난 난 굳이.
아, 내가 끊어가지고 얘를 못 아, 좋겠다, 야.
엄마.
응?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내가 가지고.
여기
물 엄청 많이 쳤어. 개시도 한번 못해. 다른 거 한번 try 해봐. 맨날 수박바 좆수박만 먹잖아. <laughs> 뭐 있는데? 그게 뭔데?
하트.
트야?
응. 엄마가 왜? 엄마가
돈. <laughs> 영훈이 지금 어떻게 가는지 알아?
한주야?
오, 맛있겠다. 뭐예요?
뜨거운데?
뜨거워요?
이거 먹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어, 이걸로요? 알았어요.
조용은 아니야. 한국이라서 영이야, 영.
영.
뭔지 알았어?
응? 우와. 빨리. 아, 빨리 가.
나.
아, 빨리, 빨리.
나 어차피 여기 있으니까 안심해도 돼.
이랑 아프리카 코끼리가 있대.
응. 코 꼬리가 다 커. 얘는 조금 더 커.
이거 우리 보러.
18 더하기 3. 21.
좌표는 0.4, 0.5야. 자, 그러면 M1을 어디다 놓으래?
응.
빨리 와서 먹어.
노란 색깔 없어. 노란색? 엄마 이거 이게 물이야?
냉장고 더 귀여워.
그게 물이야. <laughs>
이게 나는데.
빨리 먹어.
이거 먹어야 돼?
<laughs>
근데 우리 엄마.
음.
그러나 죽잖아. There for you.
힘만 들고 하지 않는 걸로 다음에 좀 크게 만들어야겠다.
네.
맛있어? 바삭바삭해? <laughs> 맛있어?
응.
소금 간이 맞니?
응.
시켜줘? <laughs> 맛있어? 영훈이 위에 가서 봐.
나도 이렇게 하고 싶다고.
뭐라고요?
먹방 만들기.
지금은 요리를 하고 있어요.
요리를 이렇게 우와 이거예요.
장난치지 마요. 뜨거워요, 진짜로.
트라테리탑스예요.
다 계속 이기고 있어.
엄마가?
아니, 내가 혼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응?
칼 줄까?
Surgery. 응, 나 칼.
Emily.
What the enemy?
<laughs> You Emily.
Stop. Enemy, not enemy.
You.
빨리 와, 빨리 오자, 빨리 오자, 빨리 와. 야, 야, 선생님 오셔. 빨리, 빨리, 빨리. 영민아.
조개의 조, 두더지의 두, 단추의 추, 시계의 시. 아주 잘합니다. 자, 그럼.
포도는 한국 포도가 맛있어.
그럼 나중에 맨 마지막에는 싸우는 거야.
하와이안 피자를 만들고 있어.
네.
자, 들어갑니다.
응.
엄마, 나 두 개 더 만들었어.
<laughs> 맛있는 피자가 나올 것 같아? 어, 그래.
응. 마리오.
그래?
아.
꺼?
이거.
괜찮아? 괜찮아? 빨리 먹고 포도 봐줘. 아휴, 금방 먹고 가자. 빨리!
There's too much things that I want. What is this one? This is cool. Freddy Fazbear.
좋아?
Mm-hmm.
믿음이야, 믿음? 둘, 셋, 셋. <laughs> 너무 재밌겠지?
응.
<laughs> 또 날랐어. 하루를 진짜.
뭐 그런 아빠 그럼
커피나
과자 조금 먹고 있을래? <laughs> 과자?
That's where all the
어, 둘, 와, 오징어, 와.
오징어.
오늘 뭐 하는 날이에요?
바이블 쿠카.
바이블 파티!
여봐라, 저 자리를 조사해.
나 하나 받을 수 있어?
아, 빨리 먹어. 스스로 잘. 네. 뿅, 뿅, 뿅. 가자. 하나, 둘. 이제 익숙해져, 익숙해져. 백남.
미끄러운데 이건 더 미끄러워.
원래 미끄러운 거야.
아니, 물 있으니까.
뭘 미끄럼틀이니까 water slide. 그냥 먹어. <laughs> 오뎅 다 먹어서 사람들이 너무 늦게 왔나 봐. 오뎅이 있었는데 오뎅이 없어.
Knock knock.
보세요. 하나, 둘, 셋.
모기 없.
모기가 없다고 써 있어? 진짜 모기가 없다고 써 있네, 여기는. <laughs>
내 눈에다가 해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안경 써서 괜찮아? 얘들아, 들어가고 싶어?
바베큐가 어떻게 되는 걸까?
하나 형아 거. 빠밤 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뒤에 sniper가 있어.
해봤어. 해봤어.
잠수했어?
내가 말고.
그렇게 오래 해? 그렇게 오래 했어? <laughs>
나 이거 다 봤어. 나 이거 다 봤어, 이거.
잡았어. 뭐야 그거? 엄마 발 잡아봐, 잠수해서. 오, 정확하게 잡았어. 뭐야? 영훈이도 줄게.
바지 갈아입을래.
바지 갈아입는다고?
빨리. 빤스 갈아입.
알았어, 알았어. 이거 먹고 나서 갈아입어줄게. 알아서 갈아입을게. 이거 먹. 귀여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세 번 돌았어.
세 번 돌았어? 다쳤어?
응, 봐봐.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에세, 에세. 와우. 좋다, 여기. 되게 의외. 아, 밥 먹고 나서 봐.
이게 더 맛있어요.
짠.
이게 엄청 맛있는 거야.
맛있어요. 어서 먹으세요. 바베큐 좀 먹을 줄 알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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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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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꼬치맨.
네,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물에 들어가라고.
뭐라 다 저. 거기.
<laughs> 형제 날개 됐다. 와.
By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spider net이 있어.
Spider 봐봐 얘들아. 뭐야 그거? 영훈이 좋은 거 나왔어? 영훈이가? 봐봐. 잡아.
아, 닌자 그로게야. 닌자 그로게.
재밌냐 영민아? 아하, 아하.
와.
뭐?
너무 잘.
좋지.
오, 멋있다. 이런 하는구나. 자, 준비 시작. 어, 무서워.
거미줄을 맞춰야 돼. 거미줄을 맞춰야 돼.
천천히 빨리 가자. 천천히 빨리 가자. 천천히 빨리 가자.